산나물 하면은 흔히 두 가지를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참나물하고 모시대하고.
모시대요?
예, 그 두 가지를 아주 근사한 참나물, 산나물을 여기는데 이거예요. 보통 큰 산나물에 속해요. 산 중에서도 좀 높은 산에 나는데, 어, 이 모시대의 특징은 이렇게 꼭 같지가 않아요. 서로 조화롭게 어울린다고 할까요? 큰 잎, 작은 잎. 여기 새로 나온 잎도 큰 잎, 작은 잎. 여기도 보면은 요 큰 잎, 작은 잎. 요 같이 비슷하게 놔도 큰 잎, 작은 잎이 이렇게 같이 요 보면은 다 큰 잎이 있고 작은 잎, 큰 잎, 작은 잎 이렇게. 그리고 이 모시대는 어, 아주 단나물로서 맛이 좋은데요. 어, 자르면은 이렇게 하얀 진도 나와요. 한번 맛을 보세요. 달콤하죠? 예, 미나지 싹하고 비슷하기도 해요, 맛이. 요거 아주 산나물, 단나물로다가 참나물, 모시대 같은 이 같이 이름이 나올 정도로 그만큼 향긋하고 아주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에요. 큰 산나물, 단나물이에요, 보통.
단나물로.
예, 요거 뭐 잘라서 말려서 묵나물로다가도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잘 모시고 있는 거 같죠? 서로 서로들. 예, 공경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래서 모시대요.
예, 크고 작은 게 서로 이렇게 어울려져서 같이 있어요. 그 밥 먹을 때에 아주 맛있는 나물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아주 맛있는 나물인데, 음, 이거는 그냥 고추장 찍어 먹으면 아마 이 산에 있는 나물 중에서 제일 달콤한 나물일런지 몰라요. 미나지 싹인데 특징은 잎 주위가 붉은 기가 좀 이렇게 라인이 그려진 것처럼 이런 것도 있고, 그 라인이 안 그려진 것처럼 이렇게 생긴 것들도 있어요. 있기는. 음, 근데 약간 삐죽하게 생긴 것도 있고 좀 덜 삐죽하게 생긴 것도 있는데, 특징은 뭘 보면 제일 쉽냐면요, 이 밑에서부터 줄기가 쭉 이렇게 뻗어 올라오다가 끝에 가서 잎이 뭉쳐 있어요. 주로 이 끝부분에 잎이 많이 뭉쳐 있어요. 그죠? 이렇게 쭉 올라오다 끝부분에 많이 뭉쳐 있고, 그 다음에 잎의 모양이 잎맥을 따라서 잎맥이 깊게 파여지면서 좀 쭈글쭈글한 느낌이 들어요. 그죠? 전부 다 잎맥이 쭈글쭈글한 느낌이 들고, 어, 잎에 되게 아주 작은 솜털이 있어요. 잎면을 자세히 보면은 솜털이, 작은 솜털이 있어요. 그 다음에 쭉 뻗어 올라오면서 끝에서 잎이 뭉쳐 있고, 또 마디가 크고 또 쭉 뻗어 올라오고 마디 크고 뻗어 올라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특징으로 이렇게 잘라보면은 하얀 진이 나와요. 진이 나오죠. 예, 하얀 진이 나와요. 한번 씹어봐요. 달콤해요, 맛이. 비슷한 풀들이 많아요, 이런 주위에. 근데 하얀 진 나오는 거는 드물어요. 이건 뭐 그냥 쌈 싸 먹어도 이것처럼 맛있는 거 그렇게 흔치 않은 나물이에요. 미나지싹. 미나리라고 안 그리고 미나지싹이라고 그래요. 예, 미나리하고는 전혀 다르죠. 근데 어떤 사람은 미나리싹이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는데, 뭐 모양도 미나리랑 전혀 달라요. 어느 걸 자르든지 간에 자르고 나서 좀 있으면은 반드시 하얗게 진이 나온다는 거. 예. 그렇게 찐덕대진 않아요. 그럼 먹어보면은 달콤하다는 거. 아주 달콤한 향이 그대로 느껴져요. 먹어보면은. 알겠죠, 모양이?
네.
예. 근데 흔해요. 이런, 이런데 모양 보면 이거 비슷한 모양이 흔한데, 진만 보고선 찾으면은 오히려 더 편할런지도 몰라요.
미역취라는 게 있어요. 이건데, 예, 아주 미끈하게 생겼죠.
미역취요?
이렇게 쭉 뻗어 올라온 게. 요. 그래서 미역취라고 하는데, 이 미역취는 이 이파리 모양이 여기서부터 잎이 이만큼 긴 거예요. 이거 다 잎이에요. 여기서부터. 요.
아, 밑에까지.
예, 요 잎이 다 달라붙어 있잖아요. 음. 전부 다. 이것도 똑같이 생겼는데, 음, 이거는 같은 미역취인데 요거는 산미역취라고 그래요.
산미역취.
음, 산미역취라서 이거는 이렇게 무더기로 자라요. 음. 무더기로 자라고 생긴 모습을 보면은 거의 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음, 한 무더기씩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자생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한 번에 뜯기가 쉽고, 요거는 이제 조금씩 이렇게 뜯는데, 어, 나올 초기에는 요만큼씩 잎만 겨우 뜯게 돼요. 이건 이제 좀 자라면은 이렇게 이제 점점 많이 이제 잎이 커지는데, 그래도 한 덩어리씩 뿐이 안 커요. 이렇게요. 하나씩. 산미역취는 이렇게 한 덩어리 이제 한꺼번에 통째로다가 많이 나오게 되고요. 위에 부어 먹는데 너무 쇠거나 그러면은 이 밑에는 여기는 좀 질길 염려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요만큼만 뜯어도 돼요. 여기까지만. 그러면 알맞죠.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상처난 데에 이걸 찧어서 종기를 낫게 한다고 이렇게 붙이기도 했어요. 위장에도 좋다고 그러고요. 이런 그 좀 얕은 산서부터 높은 산까지 아주 넓게 자생하는 그런 나물이에요. 미역취. 요거는 좀 산에 가야 있어서 산미역취라고 하는데 얕은 데는 별로 없어요.
어, 산
좀.
높은데
예, 높은 데에 있어요. 이게 이제 너무 길다고 생각하면은 여기를, 여기를 자르고 요만큼만 뜯어서 묵나물로 먹어요. 또 나올 초기에는 단나물로 먹기도 해요. 괜찮아요.
초기에는요.
예, 미역취.
이 산나물 중에서 이거 두 가지만 구별할 줄 알면은 나물을 얼마든지 해 먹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것들만 알면은.
네.
예, 똑같이 생겼어요, 생기기는. 이거는 보병이 나물이라고 불러요. 보병이.
보병이 나무.
예, 보병이. 이 시골 말로는 보베이 보베이 그래요. 보베이 나물 또는 뭐 물찌개 나물 뭐 그렇게도 부르는데, 이거는 망초나물이라고 그래서 풀 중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풀일 거예요. 요거 이른 봄에 요만하게 나왔을 때는 칼나물이라고 그래서 칼로 이렇게 도려요. 뿌리 끝에를 칼로 도려서 그냥 무쳐서 먹는데 슬쩍 데쳐서 그때도 맛있고, 지금 이렇게 컸을 적에는 음, 잘라서 묵나물로 먹어요. 이거 물론 두 가지 다 묵나물로 먹는 나물인데, 이 보병이 나물의 특징은 삶을 때나 또는 다시 이제 묵나물을 다시 불구어서 나물로 할 적에 거품이 많이 나요. 이 보병이 나물 어떤 건 여기다 거품을 물고 있는 나물도 있어요. 근데 이, 이 망초나물하고 가장 흔하다는 이 망초나물하고 보병이 나물하고 이 구분이 쉽질 않아요. 자, 지금 잘 보세요 한번. 이 망초나물은 어, 이렇게 연한 순을 따서 먹는데, 이거는 뽀얗게 이렇게 솜털이 돋아 있어요. 솜털이 많지요?
네.
예, 솜털이 있어요. 그리고 어, 요 잎이 좀 더 잎의 요 끝에 톱니 난 데가 부드럽게 보여요. 전부 다 톱니 부분이 이 보병이 나물에 비해서. 그리고 보병이 나물은 이거는 잎이 좀 더 길쭉한 모양으로 보이고 잎 가장자리가 좀 거칠게 나타나지요.
네.
그죠?
뾰족뾰족한.
예, 거칠어요. 그리고 한눈에 무엇보다도 제일 알 수 있는 거는 위에서 턱 보면은 투톤 컬러라고 그러나요? 어, 요게 색깔이 녹색, 약간 이렇게 연두색, 녹색, 연두색, 그렇죠?
네.
예, 요 끝에 부분은 연두색으로 보여요. 전부 다 요 보병이 나물들은 보면은 끝부분들이 다 연두색으로 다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 망초나물은 암만 어린 나물이든 큰 나물이든 보면은 대개가 같은 색깔이에요. 전부 다. 이 속 안에 어린 잎까지도 거의 비슷해요, 색깔이.
이것도 끝부분을 따서 먹나요?
예, 끝에 어, 자르면서 이거를 내가 씹어 먹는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씹히면은 거기가 먹을 수 있다는 거가 돼요.
부드러운
그러니까 이렇게 무더기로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나요, 이 보병이는 대개. 어, 근데 이, 이 보병이 중에서는 또 이렇게 특별한 보병이도 있어요. 같은 자리에서 나오는데 이건 잎이 어때요? 잎 가장자리 모습이.
삐죽삐죽 하면서 좀 비 얇은 것 같아요.
예. 예, 아주 얇게 굉장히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같은 데서 나와도 이렇게 좀 다양해요, 보병이 모습은. 또 어떤 거는 잎가장자리가 더 좀 곱게 생긴 것도 있어요. 아주 고운 보병이도 있고, 보병이 나무는 이 얼굴 모습이 아주 다양해요. 이렇게 좀 반짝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두 가지 칼라로 이렇게 보인다는 게 대개 일반적인 특징이고, 그 다음에 이 망초나물은 뿌옇게 이렇게 잔 솜털이 많고 또 한 가지 색깔로 보인다는 거. 산야에 가장 많은 게 망초나물, 그 다음에 이 보병이 나물은 흔한 것 같아도 이렇게 흔치도 않아요. 어떤 데는 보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보병이 나물이 어, 맛이 좋아요. 이것도 칼나물이라고 해서 봄에는 더 좋고요. 그때는 아주 아주 이른 봄에도 칼로다가 이렇게 도려서 먹기도 하고요. 자, 이게 보병이나물, 망초나물, 예, 두 가지만 구별하면은 아마 나물을 많이 뜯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망초나물.